어, 반갑습니다. 저는 정보대학 부학장을 맡고 있는 허준범 교수입니다. 올해로 이 회로 어, 알고 있는데 그 정보대학과 그 정보부 학부 간의 사이버 교류전 어, 먼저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활동들 제약이 되고 있는데 특히 이런 사이버 교류전을 통해서 양 두 학과 사이에 이런 그 교류의 장이 열리게 된 것을 정말 축하하고요. 어, 작년의 경우는 이제 그 e스포츠 게임 하나를 가지고 개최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는 더 확장을 해서 또 씨티에프와 에이아이 대항전까지 추가해서 총 삼 전 이 승제로 진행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작년의 경우는 이제 게임으로 어, 간단하게 진행했던 반면에 올해는 좀 에이아이랑 뭐 알고리즘에 대한 그런 경진대회가 추가가 돼서 어, 당연히 정보대학의 그 압승이 어, 예상되고 있지만 어, 저희가 삼 전 전승으로 이길 수는 없을 것 같고 한 이 전 일 승, 이 승 일 무 아니면 이 승 일 패 정도로 어, 정보대학이 이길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laughs> 그 학생들 간에 또 이런 그 승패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더 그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간에 이제 우정을 쌓고 추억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이 교류전을 통해서 양 그 학과 간에 더욱더 앞으로도 어, 긴밀한 협업과 그리고 교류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대학의 압승을 기원하면서 구호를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첨단 정보 창조 컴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사이버국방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홍석희 교수입니다. 어, 코비드 십구 상황 속에서 두 과가 이러한 사이버 교류전을 가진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교류전은 친목과 화합의 교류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 과가 명예를 걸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사이버 국방학과 학과장이니까 사이버 국방학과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국방학과 화이팅!
고려대학교 컴퓨터. 그 최강의 타이틀은 과연 어느 단위가 가져갈지 두 단위의 자존심이 걸린 승부인 만큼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총 세 개의 종목 중 두 개 이상의 승리를 가져간 단위가 교류전 최종 승자가 됩니다. 어떤 종목이 준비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Capture the Flag, 씨티에프입니다. 십일월 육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십일월 칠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데요. 정보대 혹은 정보보호학부 소속이라면 누구나 대회 서버에 접속하여 원하는 시간만큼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만큼 경기 방식도 매우 간단한데요. 다양한 분야의 문제가 주어지고 문제를 풀 때마다 점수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각 단위 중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한 대학이 승리합니다. 단, 같은 단위에 소속된 학우들끼리 동일한 문제를 중복해 해결하더라도 단위의 점수는 중복 합산되지 않으니 동료 학우들이 풀지 못한 문제부터 어서어서 푸는 게 중요하겠네요. 상품이 무엇인지도 정말 정말 중요하겠죠? 승리 단위가 어디인지와 관계없이 상품은 개인 점수 순위대로 부여됩니다. 일 등 상품은 무려 에어팟! 단 한 문제라도 풀면 소정의 상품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문제를 풀지 못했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이아이입니다. 간단한 미니게임 종목인데요. 사람이 직접 플레이하는 대신 사람이 작성한 컴퓨터 알고리즘, 즉 에이아이가 대신 우열을 가리게 됩니다. 이번 에이아이전의 부제는 경찰과 도둑입니다. 어릴 때 한 번쯤은 놀이터에서 경찰과 도둑 게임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게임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턴제 보드게임 형식인데요. 맵은 도둑만 들어갈 수 있는 탈출구역과 보물이 숨겨져 있는 금고로 나눠집니다. 금고 내부에는 게임 시작 시에 무작위로 배치되는 벽이 있습니다. 도둑과 경찰 모두 이 벽 사이를 이동할 수 없으며 특히 경찰은 벽 너머의 시야가 차단됩니다. 경찰의 시야는 이 그림과 같습니다. 벽 뒤를 바라볼 수 없으니 벽 뒤에 도둑이 숨으면 꼼짝 못하겠네요. 도둑을 잡으려면 어느 쪽으로 이동해서 어느 쪽을 바라볼지 전략을 잘 구상해야겠습니다. 도둑의 시야는 이 그림과 같습니다. 비록 벽을 넘을 수는 없지만 벽 너머 시야를 확보하는 건 도둑에게는 식은 죽 먹기죠. 경찰에게 들키지 않고 보물을 훔쳐갈 수 있도록 영민한 에이아이가 필요하겠습니다. 양 단위는 도둑과 경찰을 번갈아하며 플레이하게 되며 총 다섯 라운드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도둑일 때 더 많은 보물을 획득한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컴퓨터학과와 사이버 국방학과, 과연 어느 학과의 학우분들이 더 훌륭한 에이아이를 개발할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 종목은 e스포츠인데요. 이제는 참 익숙한 종목이죠. 오버워치 일 대일, 스타크래프트, 리그 오브 레전드까지 총 세 가지의 게임으로 구성되겠습니다. 세부 사항은 각 단위별 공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십일월 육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십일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까지는 씨티에프, 십일월 칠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는 에이아이와 e스포츠의 중계가 이루어집니다. 두 단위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류전에서 만나요.